네, 그럼 오늘 최종 라운드의 주요 장면을 함께 하시겠습니다. 네, 전반은 활발한 버디가 나오면서 아주 치열한 선두 경쟁이 이어졌었죠.
네, 아, 강경남 선수가 정말 타수를 많이 줄이면서 좋았는데 후반 들어서 조금 운이 좋지 않았어요. 또 어프로치 한 볼이 러프에서 친 볼이 또 해저드 들어가면서 어렵게 플레이가 됐습니다.
네, 이 샷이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아닐까요?
그렇죠. 주춤했었는데 바로 저렇게 또 멋진 이글이 나왔습니다.
네, 이 행운의 샷 이글로 오늘의 그 우승에 대한 희망을 계속 이어갔던 서영석 선수인데요. 그럼 오늘의 챔피언 리차드 리의 경기 모습 보시죠.
네, 팔 번과 구 번 또 연속적인 버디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또 굉장히 결정적이었던 것이 바로 이 십 번 홀인데요. 파세이브만 해도 아주 좋았던 홀에서 이렇게 프린지에서 퍼팅, 이런 것이 바로 또 바로 마법처럼 버디로 이어집니다. 역시 또 리차드 리 선수 팔 번, 구 번, 십 번 또 이렇게 십일 번 홀에서 좋은 샷을 만듭니다.
이 중반이 참 좋았죠. 팔 번 홀부터 십일 번 홀까지 네 홀 연속 버디를 만들었던 리차드 리 선수입니다. 그리고 후반 십육 번 홀부터는 매홀 버디 기회가 있었는데 살짝살짝 빗나가는 모습이었죠.
네. 공격적인 플레이를 하지 않고 아주 안정적인 전략으로 플레이를 잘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또 긴장이 될 수 있는 상황에서 무너지지 않았고요. 어, 충분히 우승자로 갈 수 있는 좋은 그런 경쟁력 있는 플레이였습니다.
이 전반은 좋았던 개빈 그린인데 자, 또 한 번 이 중요한 순간에 이 행운이 후반에 따르기도 했지만요. 그 고비를 넘지 못했던 개빈 그린 선수입니다.
네. 본인도 알 거예요. 지금 이 홀에서 버디를 만들었다면 충분히 우승까지 갈 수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중요한 파파이브 이 두 번째 샷에서 큰 실수가 나왔습니다.
네.
하지만 또 여기서 크게 타수를 잃을 수 있었지만 또 좋은 샷을 만들어냈죠.
그러니까 지주목 때문에 구제를 받고 이 세 번째 샷을 했는데 다행히 버디 기회를 만들었었죠.
네.
네, 이 펫이 들어갔으면 리차드 리와 동타가 되면서 연장전에 나갈 수 있었던 펫인데 아쉽게 마지막 홀에 펫이 안 들어가면서 리차드 리 우승이 확정됩니다.